와, 그래서 정무수석으로 발탁했나?
어떤 상황에도 침착함을 잃지 않는 우상호 정무수석.
우리 우상호 정무수석님이 지난번 국감장에 나와서 김용범 정책실장을 옆에서 말리는 그 장면.
맞아요. 예.
그러면 그만하시죠. 그만하시죠.
질의가 잘못됐잖아요.
그러니까 질의를 똑바로 해야지. 질의를 똑바로. 왜
가족을 끌어들여 왜?
그렇게 하세요?
뭐 이거 다 생각이 다 다르겠습니다만 정무수석으로서 어른스럽고 굉장히 노련했다라고 판단했거든요.
예.
뭐 잘했다고들 하는데 왜냐하면 제가 국회의원을 해봤으니까 부적절한 발언을 했다 하더라도 대통령실의 정책실장이 발언할 땐 제가 가만히 조금 진정시키는 수준이었는데 팔을 잡은 이유는 이제 너무나 흥분하니까 딸 얘기하는 순간부터 눈이 확 돌아갔어요.
네. 네. 네네. 네.
옆에서 봐도.
네.
예.
그래서 이거 사고 나겠다.
네.
원래 국회의원한테 삿대질하면 안 돼요.
네.
국민 대표들이니까. 그래서
예.
그렇습니다.
아무리 해도 이제 정중하게 논리적으로 답변해야 되는데 이제 뭐 본인도 완전히 이렇게 예, 그래서 손가락질하는 건 안 된다고 잡았는데 그렇게 강하게 뿌리칠 줄 몰랐어요.
뭐 이성을 잃었겠죠. 네.
<laughs>
아, 내가 말리면 어느 정도 컨트롤이 될 줄 알았는데.
아, 진짜 그렇지 않았어.
그럼 그 말 들어야지. 근데 본인 얘기할 때까지는 잘 참다가 딸 얘기하니까 갑자기 확.
네. 네.
그래서 제가
네. 그리고 김은혜가 할 건 아니고 그런 얘기.
그렇죠.
네, 뭐 제가 정무수석으로서 그 얘기는 여기서 차마 감사합니다.
아, 이게 제가 하는 거예요. 네. 예.
네.
<laughs> 그냥 제가 하는 거예요.
예, 예. 근데
네. 노련하시네.
예.